안녕하세요. 진동규 프로입니다. 오늘은 이 모양에서 백이 이곳에 들어왔을 때 흑이 어떻게 받아야 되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선은 보통 때하고 달리 흑이 위에 이 돌이 있어서 상당히 좁습니다. 상당히 좁기 때문에 흑은 이 좁은 곳에서 백을 작게 살려주고 세력을 취하면 충분합니다. 특히 지금 같은 상황에서 절대로 두면 안 되는 수가 이쪽에 차렷, 한 칸, 붙임 등 집이 깨지기 싫어가지고 안쪽을 지키는 수법인데요. 지금은 예를 들어서 차렷을 한다고 치면 백이 붙였을 때 뻗어가지고 지금 이제 이 한 점이 물론 죽지는 않거든요. 하지만 백이 맞고 맞고 잇고 미는 진행을 택한다면 흑이 좌변은 지켰는데 백이 귀도 챙기고 세력도 챙기면서 활용을 크게 당한 모습이 되겠습니다. 흑의 불만입니다. 자, 그러면은 흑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여기가 좁기 때문에 붙여서 작게 살려줄 거예요. 이때 끼울 때가 문제인데 이게 조금 넓을 때는 흑이 이제 뭐 예를 들어서 이곳을 끊고 잡아서 패를 한다거나 아니면 위로 막아서 둔다거나 하는 수들이 가능하지만 지금은 전부 흑이 좋지가 않습니다. 지금은 예를 들어서 이렇게 막는 것은 백이 치고 잇고 막는 진행을 택했을 때 흑의 세력이 지금 세 칸이라서 너무 좁습니다. 흑이 망한 모습이 되겠고요. 패를 하는 것은요. 지금은 이제 끊고 치고 패를 했을 때 지금은 패를 졌을 때 이곳 좌변의 석점이 너무 약한 모습이기 때문에 역시 흑이 좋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흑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안에서 살려줄 거예요. 위로 막고 이을 때 얻는 수가 좋습니다. 보통 때는 이렇게 두면 이제 너무 크게 살게 되는데 지금은 백이 좁기 때문에 충분합니다. 안에서 작게 살게 되거든요. 자, 백은 밀어야겠고 그때 뻗습니다. 여기서 이제 보통대로 뛰는 것은 흑은 다 막아가면 됩니다. 오히려 백이 좋지가 않습니다. 이렇게 두게 되면 흑이 두터워질 뿐만 아니라 백이 사는 동안에 흑의 나가는 수로 인해 귀가 파괴가 됩니다. 백이 좋지가 않겠고요. 자, 그럼 백은 날일자로 둬야 되는데 그때 하나 지켜두고 백이 받을 때 구자 정도로 호구 정도로 지켜둡니다. 지금 백이 살기는 했지만 좀 좁게 살았고 그 사이에 흑이 세력이 상당히 좋고요. 그리고 흑은 차후에 뭐 어깨에 다가가는 것, 물론 이쪽도 마찬가지입니다. 흑의 세력을 이용해서 이렇게 뭔가 모양을 펼칠 자리가 많기 때문에 실리가 깨졌다고 하더라도 흑이 전혀 나쁘지가 않습니다. 아, 오늘 강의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